그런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이 경우는 아니에요. 사주나 기운으로 봤을 때 엄마는 자기의 자영업을 해야 되고 사람 머리 위에 서서 군림을 해서 움직여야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본인이 못 이뤄서가 아니고 본인 양이 안 차는 거야. 딸내미가. 사진작가에서 진짜로 잘 돼야 10,000명 중에 0.00 몇 프로밖에 안 돼요. 먹고 사는 사람은. 근데 그거를 진짜 뛰어난 재주가 아니고 입상을 해서 뭐가 된 것도 아니고 상을 많이 받은 것도 아니고 사진작가를 한다고 해도 그걸로 뭐 어디 뭐 잡지사 이런 데 한다고 해도 0.00 몇 프로인데 이게 되겠냐고. 지금 시작을 해서 나는 늦었다고 보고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처음부터 머리가 무너지기 전에 자꾸만 얘기를 해봐야 돼요. 엄마가 내려를 주던지 아니면 진짜로 이런 상담을 통해서 애기가 진짜로 사주에 어떤 기운들을 가지고 태아를 낳는지, 우리 딸이 직업으로 만약에 공부로 뭐가 풀리는지, 의사를 변호사를 되든 막 이런 사주팔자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엄마가 먼저 캐치를 해서 그 길로 파줘야지. 자식 농사가 제일 힘듭니다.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자식 새끼고, 아무리 잘 살고 뭐 내가 아무리 잘났으면 뭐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자식 새끼인데, 처음부터 공을 들여야 되는 자손들은 공을 많이 들여서 그 길로 빠지게 해주면 괜찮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안 되는 거는 때려 죽여도 안 됩니다. 옥황상제가 내려와도 의사 만들어주세요. 안 되는 건 안 돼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